예.
네, 뒤에 안 걸리게 적당히 조금만 앞으로 오세요. 네, 좋아요. 거기서. 네, 좋아요. 준비하시고 준비되면 시작하세요. 시작! 하나! 둘! 셋!
아이고, 아, 왜 이래.
넷!
아우야. 아우.
와, 다섯! 우와! 좋아요. 여섯! 아주 잘하고 있어요.
아우야.
좋아요. 일곱! 오, 좋아요. 여덟! 오, 좋아요. 아홉!
아우야.
아우야, 아우야, 아우야. 열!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. 11! 우와!
아, 좀 더 뒤로 가야겠다.
12!
이거 하루 종일 하겠는데.
종일 하겠다. 13! <laughs> 아, 14! 우와, 15! 너무 잘하는데? 또 해. 16! <laughs> 17! 세계 신기록입니다. 금메달입니다.
누워버려.